네, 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은 외국인들 프로그램 매도에 의한 외국인의 매도의 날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소뿐만 아니라 코스닥 시장도 최근 들어서는 상당히 많은 물량을 내놨는데요. 비차익으로 보시다시피 2,400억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코스닥 분차트를 보면 아침부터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약세를 면하지 못하고 막판에 반등은 좀 시도는 나왔지만 그렇게 큰 반등이 나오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금액이 커요. 코스닥 시장이 2,400억이고 거래소 시장도 약 4,000억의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먹어갈 만한 주체가 없었다라고 오늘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누가 뭐래도 2차전지 쪽에 자금이 쏠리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특히 그동안 침묵하고 있던 삼성 SDI, SDI가 10% 이상 급등이 나왔는데 46파이 배터리 내년 초에 양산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일단 반등을 시작했고, 또 전고체 얘기가 나왔죠. 전고체를 2027년에 양산하겠다. 거기에 LFP까지 2026년에 양산하겠다라는 이제 얘기를 이번에 인터배터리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SDI가 그동안 엄청나게 하락해 있었는데 오늘 좀 외국인과 기관의 자금이 몰리면서 10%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하나증권에서는 목표 주가를 70만 원까지 제시할 정도로 삼성 SDI가 전고체 배터리의 선두주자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SDI의 일봉인데요. 오늘 뭐 반등 나와서 40만 원인데 70만 원이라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성장 동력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동안 셀 업체들이 상대적으로 좀 못 올랐어요. 작년에도 보다시피 양극재 업체들과 장비, 이런 업체들이 많이 올랐고, 실제로 배터리를 만들고 있는 셀 업체들은 이렇게 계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거는 이제 셀 업체가 먼저 나타났기 때문에 앞으로 SDI가 잠깐 일어나는 반등인 건지 좀 추세적인 전환인 건지 조금 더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아무튼 바닥에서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거래가 터졌다라는 거는 좀 상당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삘에너지를 보고 있었어요. 장중에 이거를 매수하려고 타이밍 놓쳐가지고 결국에는 상한가까지 가더라고요. 예, 통방이 나갔어야 되는데 상당히 이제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삘에너지가 그 SDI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예, SDI가 삘에너지의 지분을 갖고 있죠. 거기다가 옛날에 전고체 관련된 장비를 좀 납품한 이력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 SDI 움직일 때 제가 딱 봤었는데 너무 급등하는 바람에 매매를 못 해가지고 다소 좀 아쉽습니다. 이게 좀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주식이라 왔었는데 막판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아쉽습니다. 예, 삼성 LG 에너지 솔루션인데 여기서 지금 한 3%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워낙 그 낙폭이 깊었기 때문에 셀업체들이 조금씩 자금이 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2차전지 섹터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인터배터리 관련해서 좋은 얘기가 나오겠죠. 그렇게 나오는 일시적인 건지 아니면 좀 뭔가 좀 변화를 줄 수 있는 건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예, 여기에 오늘 나온 뉴스 중에 보면은 중국이 아무래도 좀 빨라요. 저쪽에 아무래도 LFP 쪽은 중국이 가격 경쟁력에서 우수해가지고 유럽이나 나가고 있는데 워낙 싸니까 자국의 이제 배터리 산업이 위축되니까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유럽을 좀 제재하고 있는데 그래도 싸요. 엄청 싼데 또 여기에다가 반고체, 전고체가 아니라 반고체 상태인 배터리를 만들었다라고 지금 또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또 가봐야 알겠지만 중국의 니오라는 이제 회사에서 전해질을 반고체 젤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반고체를 만들었다. 그래서 1000km를 넘어가는 반고체를 만들었고 요 가격이 좀 비싸겠죠. 아무래도 예, 소형 전기차 한 대 값에 육박할 것이다. 그래서 가격을 보면 29만 8천 위안, 30만 위안이 되는데 우리나라 금액으로 보면 한 5,500만 원 정도 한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아무튼 여기 뭐 2분기부터 출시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게 실제로 출시가 되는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최근에 중국산 배터리가 성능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많이 침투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곧 중국산 전기자동차가 들어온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지금 진화되고 있다라는 점이 좀 마이너스 요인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중국은 모든 산업에서 우리나라하고 좀 경쟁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물론 이제 LFP 말고 NCM에서는 우리가 상당히 좀 위에 있는데 초반에는 일단 보급을 해야 되니까 또 그쪽으로 국내 산업에도 좀 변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이번에 다 똑같이 LFP 누가 먼저 만들고 누가 먼저 양제 생산해서 대량 생산할 거냐, 요게 이제 화두로 올라오고 있어요. LFP를 우리가 그동안 좀 싸구려 기술이라고 등한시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워낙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LFP로 몰려가고 있는 거로 보입니다. 아무튼 인터배터리에서 누가 싸게 그리고 높은 기술력으로 만들 수 있느냐, 요게 이제 질문이 나왔고, 역시 이제 삼성뿐만 아니라 LG에서도 계속해서 LFP를 양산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 뭐 누가 뭐래도 LFP가 싼 거는 사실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싼 거를 원하니까 싼 배터리를 원하고, 예, 고객사들이 그렇게 자동차를 좀 고가에 살 수가 없으니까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거에 맞춰가지고 우리도 진행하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LG에너지솔루션이 일단 가장 빠릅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LFP 전기차 배터리를 양산하겠다 했고, 삼성과 SK는 26년 때부터 양산을 시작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때부터 이제 내년 이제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중국과 우리나라의 LFP 배터리 경쟁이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오늘 인터배터리의 CEO들이 대부분 올 한 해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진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기차 시대는 열린다라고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해즘이라고 해서 일시적인 수요 정체기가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렇지만 결국에는 전기차 시대가 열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올해는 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하반기부터 조금씩 좋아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라고 이게 CEO들이, 현업에 계시는 CEO들이 얘기한 거니까 요게 정확한 진단이에요. 뭐 누구 기자, 뭐 누구 전문가보다 실제로 CEO들이 가장 일선에 있기 때문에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튬 가격은 현재 최저점에 도달해 있는 것 같다. 하반기에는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계속해서 이 탄산리튬 가격 선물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톤당 10만 위안 정도 거기서 좀 반등을 좀 나오고 있는데 10만 위안이 시장에서는 심리적인 마지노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SQM이나 앨버말 글로벌 리튬 기업이 약 60% 정도 손실을 본다고 하네요. 10만 위안을 떨어지면 손실이 난다. 거기는 심리적 마지노선이다. 제가 계속해서 탄산리튬 가격을 보여주면 이때 이제 10만 위안이 깨졌었죠. 깨졌다가 반등이 나온 거고 최근 들어서 11만 1000 위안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급락이 나오다가 박스 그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어서 여기서 뭐 나아갔었으면 좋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급을 줄여서 나온 가격 상승이기 때문에 이게 반등의 한계가 있습니다. 주식이라든지 모든 상품이 올라가려면 수요가 늘어서 가격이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수요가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박스권 내지는 관리하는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탄산리튬 가격이 10만 위안 이상에서만 놀아주면, 그리고 횡보해주고 좀 수요가 발생돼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면 아마 본격적인 2차전지 섹터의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수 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그 하나증권의 김현수 연구원이 짧은 코멘트를 남겼는데요. SDI의 그 이번에 그 배터리 개발 로드맵 제시가 나왔고, 원통형 46파이 전지를 2025년에 양산하겠다. LFP를 2026년에 양산하겠다. 전고체를 27년에 양산하겠다가 핵심이고요. 그리고 지금의 가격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2025년 기준으로 PER가 10배고 PBR이 1.1배, ROE가 12%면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원통형 그리고 LFP 전고체 관련주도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서 SDI가 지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오랜만에 김현수 연구원이 얘기를 했습니다. 예, 제가 봐도 너무 싸요. 지금 보시다시피 오랜 기간 많이 하락해 있는 상태에서 뭔가 변화를 주고 있는 짱대 양봉이 나왔다라는 거는 앞으로 SDI 쪽으로 자금이 좀 몰릴 수 있다. 오늘 수급 잠깐 보여드리면 외국인이 한 600억 정도 매수했고요. 기관이 한 400억 정도 개인이 매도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뭔가 좀 변화를 주고 있다. 물론 아직은 이제 추세를 더 봐야 되겠지만 바닥에서 양봉과 짱대 거래 이런 거는 뭔가 변화가 나타날 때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셀이 먼저 가야 또 양극재도 가고 장비도 가고 하니까 아무튼 좀 SDI 쪽에 변화가 오늘 나타났다. 여의도에서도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경기 자체는 좀 시간이 걸린다고 그 CEO들이 얘기하는 거 봤을 때는 과거처럼 2차전지 섹터로 자금이 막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올랐다 떨어졌다 하는 이렇게 안정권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 이런 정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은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어제 미국 시장에서 또 한 번의 큰 급등락이 한번 있었죠. 예, 계속해서 그 상업용 부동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뉴욕 커뮤니티 뱅코프, 상당히 어제 그 47% 장중에 급락했다가 빠르게 수혈이 나왔습니다. 10억 달러 수혈이 나오면서 막판에는 7.5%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아무튼 이제 이 펀드의 그 자본이 누구냐고 봤더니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 재무장관을 역임한 르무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르무신이라고 유태인이죠. 예, 르무신이 갖고 있는 펀드에서 10억 달러 정도의 자금이 수혈한다 그래갖고 바로 빠졌다가 바로 급반등 나왔어요. 제가 저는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뉴욕 커뮤니티 뱅크라든가 지방은행, 지역은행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악재로 떨어지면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예, 금리 인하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꾸 터지면 터질수록 금리를 내려야 되는 당위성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오면 연준에서도 빨리 금리를 인하해야 되겠구나. 일단 뭐 지금 시장에서는 6월 정도는 본격적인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밸류업 가이드라인을 원래 6월 달에 발표하기로 했는데 한 달 땡겨가지고 5월 달에 공개하겠다라고 오늘 거래소 이사장님이 얘기하셨습니다. 일단은 오늘 처음으로 자문단 첫 회의를 개최했고요. 여기다시피 학계 3명, 금융투자 4명, 기업 유관기업에 4명 해서 총 12명이 첫 번째 자문단 회의를 가졌고 5월 달에 세미나에서 가이드라인을 공개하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석자 명단을 잠깐 살펴보면은 고대 경영학과, 그 다음에 서울대, 그 다음에 서울법학대학원, 국민연금, 삼성자산운용, JP모건, 그다음에 상장사협회라든가 코스닥협회 이런 분들이 진짜 실무적으로 이제 운영하는 분들과 대학교에 이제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을 초빙해가지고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어떻게 나올지는 좀 더 봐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여기는 무조건 강제성이 있어야 돼요. 강제력, 좀 이렇게 제재를 좀 가는 게 나와야 주식시장에는 상당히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한다. 뭐 자율적인 맡긴다 이런 거 말고 뭔가 강제적인 내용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일단 뭐 처음으로 첫 단추를 열었기 때문에 점점 이런 얘기는 계속해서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뭐 2차전지 쪽으로 자금이 몰리다 보니까 다른 섹터들은 전체적으로 좀 약세를 보이는 모습이 나왔어요. 특히 제약바이오들이 이렇게 거의 다 하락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는데, 최근에 시장이 그래요. 자금이 이렇게 뭐 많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섹터별로 움직임이 달라지거든요. 이쪽으로 갔다가 또 돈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갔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이러면서 하루는 또 여기가 플러스 되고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되고 또 마이너스 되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유동성이 풍부하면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저게 자꾸 움직이는 거 보면은 시중의 유동성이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매도해갖고 열리 가고 수익 실현해가지고 열리 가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좀 해소하려면 6월 이후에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 시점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좀 부흥이 되고 여기에 신규 자금이 좀 유입이 돼야 돼요. 신규 펀드로 들어오든 직접 투자가 됐든 간에 신규 자금, 예탁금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이런 정도가 아니라 2021년 정도가 한 이 정도 됐다고 하면 정확한 숫자는 제가 모르겠는데 그래프만 말씀드릴게요. 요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반등 나와서 한 이 정도다. 요 정도까지 회복하려면 상당히 많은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 최소 뭐 10조에서 한 20조 사이, 이 정도 사이에 자금이 유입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금이 유입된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조금 지금보다는 얘가 올라가고 빠지는 모습이 아니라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좋은 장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외국인들이 뭐 프로그램 기계적으로 때려버리면 빠지고, 그리고 또 이쪽 섹터 팔아가지고 일리 가고 이런 모습이 눈에 띄게 자주 나타나니까 뭐 하루하루가 다른 섹터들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발빠르지 않으면 수익 내기가 어려운 장인데, 차라리 이럴 때는 뭔가 중심을 가지고 좀 차례를 기다리는 것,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쫓아나가다가 가랑이 찢어집니다. 예, 주필승 연구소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들을 잠깐 잠깐 살펴볼 건데, 예, 레고캠 바이오 30% 수익, 예, 잘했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29% 수익. HLB를 33,000원대, 그렇죠? 33,000원이 이제 1차 매수, 그때에서 100% 이상. 아, 이분은 한 거의 한 150% 가까이 수익 나셨을 거예요. 잘하고 계세요. 조금이지만 소득을 올렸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3% 예, 잘하고 계십니다. 아무튼 이제 그 여러분들이 잘 따라하고 계세요. 좀 늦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늦게 매매하셔서 35%까지 수익 나셨네요. 차근차근 설명, 예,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 제가 얘기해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아, 이제야 살맛이 난다. 감사하다고. 예, 저도 감사합니다. 예, 120일 통과 종목, 예, 앞으로도 요거를 기획적으로 계속 보여드릴까 막 이런 생각도 갖고 있어요. 예, 왜냐하면 이제 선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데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확률이, 예, 확률이 높아요. 확률이. 요거는 왜냐하면 장기간에 걸쳐서 떨어지는 121선을 넘어서는 종목들은 뭔가 변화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120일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120일이 하락하고 있는데 양봉이 나오면서 120일을 뚫고 나갔다는 얘기는 이 종목에 대한 어떤 변화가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럴 때 이제 종목들이 올랐다가 또 빠졌다가 그러다가 결국에는 또 가거든요. 결국에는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는 버릇을 들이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120 매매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매매에 접목해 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를 때가 리턴하는 거 보니까, 예, 여기 댓글 누가 달아주셨네. 예, 일관되게 얘기했습니다. 예, 제가 일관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간이 걸린다고 지금 CEO들이 얘기하잖아요, 다. 예, 시간이 걸린다고 현업에 계시는 CEO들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시간이 걸리는 거는 사실이에요. 사실이고 그 이후에는 뭐 다시 매출이 증가되면서 리튬 가격 올라가고 수요 증가 나오면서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계속해서 그때까지 손가락 빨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 가지 뭐 의견 주시는 거, 예, 괜찮습니다. 여기다가 다 남겨주시면 좋습니다. 예, 멤버십 어떻게 하나요? 댓글을 또 달아주셨네요. 예, 전화번호로, 예, 신청이라고, 예, 맞습니다. 신청이라고 여기 번호 보이시죠? 예, 이쪽으로 신청이라고 보내주시면 멤버십 가입. 예, 뭐 많은 분들이 잘 따라하고 계세요. 제가 요거를 자꾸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제 반응이 어떻게 잘 따라하고 계신지 궁금하잖아요. 예, 그래서 댓글을 좀 많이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것들 자 올려놓으시면 제가 한 번씩 읽어보면서 미리미리 준비해서 영상 할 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시장 전망은 제가 계속해서 중장기적인 전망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3000이 넘어서 3300이 넘어가는 시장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금리 인하 시즌이 오늘도 이제 파월이 얘기했잖아요. 예, 금리 인하는 하는데 시점이 문제다라고 했는데 시장에서는 한 6월 정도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올해 무조건 세 차례 하고 내년에 세 차례, 내후년에 세 차례, 9번에 걸쳐서 금리 인하를 합니다. 그럴 때는 시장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동성이 좋아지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캐치해가지고 그거에 맞게끔, 그 시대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 나가시면 자기도 모르게 계좌가 점점 점점 커지는 거를 경험하게 되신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좀 어렵다 하시는 분 소통방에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텔레그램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텔레그램으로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 저를 사칭해 가지고 무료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무료 아닙니다. 무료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한테 왜 무료를 주겠어요? 무료는 뭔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무료라는 거는 절대 세상에 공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꾸 무료로 들어와 가지고 뭐 주필승과 관련된 뭐 방이다 해갖고 여러분들을 사칭해서 이게 사기치는 세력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당하지 마시고 텔레그램 이거만 운영하고 있다. 카카오톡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절대 카카오톡으로 날라오는 거, 저도 카카오톡으로 주필승이라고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만 날라와요. 절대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멤버십은 실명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 시즌, 그 다음에 value up 정책 제가 말씀드렸죠. 5월 달로 좀 땡겨졌어요. 그리고 이에 따른 개별 폭등 장세가 많이 나올 겁니다. 예, 화려한 개별 종목 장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요거를 미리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 사칭으로 피해보지 않도록 그들이 따라갈 수 없는 금액, 금액도 제가 말씀드렸죠. 1년 단위로 절대 받고 있지 않습니다. 9만 원 3개월짜리 하시면 21만 원, 딱 3개월까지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할인도 해드려서 월 7만 원꼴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을 밝히는 이유가 있어요. 예, 그들이 따라할 수 없는 금액. 예, 여러분들이 자꾸 이제 뭐 사칭해가지고 뭐 500만 원, 뭐 300만 원, 어떤 사람은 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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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 해가지고 1000만 원 이런 당했다고 이제 문자 주시는 분 계신데, 절대 요 금액이 아니면은 다 사기예요. 아시겠죠? 예, 요 금액 이상 받고 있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멤버십 가입했다가 해지한다 그러면 3개월 동안 이거 가입 안 하게 막아놓습니다. 이 사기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들어갔다 나갔다 하기 때문에 좀 꼭 이야기해 주시고요. 예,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 010-2657-8694로 신청이라고 문자 주시면 안내 문자가 또 나갈 겁니다. 그죠? 예, 오시면 재밌습니다. 예, 아까 댓글 많이 보셨죠? 예, 많은 분들이 좀 재미있고 공부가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솔직히 여기 뭐 가입비 정도는 몇십 배 벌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입하신 분들이 다 그래요. <laughs> 예, 항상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주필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드리지만 주식을 매매하실 때 뭐 가슴이 막 콩닥콩닥 뛴다. 예, 요거는 뭔가 매매하시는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예, 물론 이제 가슴 콩닥콩닥 안 뛰는 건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이 손실이 봐가지고 감흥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런 거 말고, 예, 주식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좀 사가지고, 예, 플러스 된 상태에서 자발적인 장기 투자가 되셔야 된다. 예, 비자발적인 여기서 사서 물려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가슴이 콩당콩당 뛸 일이 없죠. 예, 처음에는 콩당콩당 뛰죠. 여기서부터는 마이너스 한 10%대부터 가슴이 콩당콩당 뜁니다. 네, 20% 되잖아요. 조금 감흥이 넘어진다가 마이너스 30% 정도 되면 반응이 없어요. 예, 반응이 없어요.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가슴이 콩당콩당 뛰지 않습니다. 요때가 가슴이 제일 콩당콩당 뛰지, 여기를 넘어서잖아요. 절대 가슴이 콩당콩당 뛰지 않아요. 거의 포기 수준이 된단 말이에요. 주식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플러스 한 10%대부터 가슴이 콩당콩당 뛰고, 그 다음에 20%, 야, 좀 왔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렇지만 30%가 넘어가면 절대 가슴이 콩당콩당 뛰지 않습니다. 이때는 그냥 더 가나? 예, 이렇게 돼요. 이거 항상 요 30%가 문제예요. 30%가. 하락도 30%고 상승도 30%. 여기를 넘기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많이들 경험해 보셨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만, 예, 제가 포트를 구성해 갖고, 예, 또 안정적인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가 잘 안 되시거나 뭔가 좀 꼬여 있으신 분들은, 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삼성 SDI가 예, 어떤 바람을 좀 일으켜 줄 수 있을지 조금 더 추이를 보면서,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